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형솔로텍 살펴보실 건데 여러분들께 제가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것이다 굉장히 강조를 드렸었고 지금 이 반등 과정 속에서도 그렇게 힘이 들지 않아요 제형솔로텍 세력들은 거래량을 터뜨리지 않고도 그냥 쭉쭉쭉 올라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만큼 물량 확보를 충분히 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6개월 이상 매집 이후에 펌핑시키는 경우. 제형 솔로텍 같은 경우에는 2번 케이스인데, 2번은 뭐냐면, 올라가면서 그냥 매집을 하는 경우에요. 이렇게 대량 거래량. 이런 경우에는 눌림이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 차례 눌림, 두 차례 눌림, 또 이따가 또 이제 전거점 돌파하고 급등이 나오고, 또3 차례, 세 차례 눌림이 또 발생을 하겠죠. 이렇게 n자형 패턴으로 계속해서 상승과 눌림이 반복되면서 올라가는 패턴이 존재를 하는데, 제형 솔로텍 같은 경우에 여기에 해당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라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중요한 것은 제형 솔로텍이 10배 내지 20배 이상 상승할 여력이 있는지에 대한 여 여부가 가장 큰 화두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목표가를 측정을 하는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건데, 일단 첫 번째로 기술력이 있는가를 우선 따져봐야겠죠. 이 제형 솔루텍의 기술은 AI 시대에 맞게 카메라 모듈, 아, 단순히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AI의 눈 역할을 하는 게 뭡니까? 결국에는 시각인식 센서인데 이러한 부분들 뿐만 아니라 XR이라든지 전기차 자율주행 전장부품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시각 기술의 특징. 돼 있다. 결국에 AI 시장이라든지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제형 솔루텍은 반사수혜를 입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 보면 AI 전기차 종목, 뭐 이렇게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 단순히 카메라 모듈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기술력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책적으로 맞물리는 부분이 있는가. 결국에 정부 정책과 맞물리지 못하는 종목들은 10배 이상 상승을 할 수는 없습니다. 뭐 두세 올라가고 끝나죠. 근데 지금 핵심 분야가 뭡니까? 26년도, 25년도 뿐만 아니라 26년도도 AI 그리고 XR, 디지털 전환 제조 혁신이라는 이 키워드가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으로 정책이 이미 있는 상황 속에서 예산이 들어올 수 있고 예산을 통해서 산업이 커질 수가 있고요. 산업이 커지고 부품 쪽으로도 수혜가 내려오는 직접적으로 아 재형 솔루텍에 돈이 들어오는 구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술력, 정부정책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핵심인 부분인데, 결국에는 세력들이 있는가, 주가 부양을 시켜줄 수 있는 특수한 세력들이 들어왔는가 여분데, 이세 가지가 맞물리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다섯 배, 열배 펌핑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세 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늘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결국에 세 가지의 조건에 부합을 해야 된다 강조를 드리는데, 시장의 모든 급등 주에는 결국에는 명분이랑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연히 1,000% 2,000% 터지는 종목은 단한 번도 없었습니다. 항상 공식이 존재해 왔었고, 기술력, 정부 정책, 거래량이라는 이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 떨어지는 순간 일반적인 20% 30%를 저는 급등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제 기준에는 1,000% 2,000%인데 그 순간 폭발력이 있기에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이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남들이 흉내낼 수 없는 기술력. 미래 산업의 뼈대를 바꿀 수 있는 기술. 이게 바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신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술이 없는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허황된 뉴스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도 주가가 반응을 하지 않아요. 결국에 1000% 이상 오른 주도주들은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정부정책이죠. 정부가 산업을 지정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예산을 투입을 합니다. 예산을 투입하는 순간 시장은 단순 테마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현금 흐름으로 돌아오고요. 결국에는 정책적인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성 안에서 세력들은 미리 자리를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2차 전지 AI, 뭐, 반도체, 로봇, 방산, 조선, 바이오, 이렇게 순환하면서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순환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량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단순한 거래량, 대량 거래량이 아니고, 잭팟, 말 그대로, 그동안에 볼수 없었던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세력들이, 아, 드디어 입성했구나. 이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트는 거짓말을 할수 있어도, 거래량으로 속이긴 어렵습니다. 세력은 항상 뉴스 전에 먼저 들어오고, 그 전에 거래량이 폭등하게 되겠죠. 거래량이 이미 폭등한 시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을 한 차례 털어주는 차트가 나오게 되고 그 이후에 느닷없이 급등 나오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수십년 동안 반복한 시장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인도 마찬가지고 미국 주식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수십년째 반복된 하나의 공식화된 패턴이다 이해를 하셔야 되고 결국에 1000%, 2000% 상승하는 게 우연이 아니고요. 이세 가지가 맞아 떨어지는 순간 급등이 나온다. 19년도에는 뭐 2차 전지, 21년도에는 AI 반도체, 23년도에는 뭐 방산, 그리고 지금 로봇, 이렇게 순환이 돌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삼박자가 맞는 종목들, 그 중에서도 황금주를 매수하신 투자자들이 굉장히 큰 급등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제가 오늘 한 종목만 더 말씀을 드릴 건데, 50만원, 100만원이라도 투자를 해보셔라 권유 드리는 것은, 이 50만원, 100만원 투자했던 게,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만큼 마 핵심적인 황금주를 또 발굴을 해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세 가지 조건을 충족한 종목이 시장 한가운데 조용히 숨어 있죠. 이름을 지금 오늘, 오늘 종목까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굉장히 남들과 다른 남다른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최초입니다 타이틀까지 보유하고 있죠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이 됐다 차세대 AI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한 역대급 종목이 되겠고요 이러한 종목들은 조용히 움직이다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시가총액이 10배 이상 재평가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이 바로 타이밍이다라는 것이고. 기술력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핵심 모듈을 독자 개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국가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의 핵심이 될 거고요. 최근 3차 발표를 보면은 이 테스트 벤치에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흘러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부 정책, AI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테스트 벤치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이 지금 확인이 됐고요. 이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역대급으로 흘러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핵심 거래량 강조를 드렸는데 평소 거래량 대비 1200배 가까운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어요. 물론 지금 당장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한 차례 눌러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냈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점에 진입한 투자자분들이 1000% 2000% 수익률의 주인공이 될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런 기회가 사실 뭐 1, 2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죠 저는 지금이 그 시점이라 확신을 하고 있고요 이제 26년도가 눈앞에 있습니다. 26년도 시장은 이제 테마 주장세는 끝날 거고요. 방향 싸움이 될 겁니다. 어떤 방향을 잡고 가는지가 여러분들 인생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될수 있다라는 것이고 세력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투자자들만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은 시장에서 관심도가 크게 없는 시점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세력들이 입성하는 초반 단계고요. 앞으로 이제 찌라시가 돌기 시작하는 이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달에 이 종목을 놓치면 이후에 아 그때 아 내가 한번 사볼 걸아 이런 식으로 또 후회를 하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외국계 계좌라든지 기관 계좌 일부 고액 자문사 쪽에서도 포지션에 확보에 들어갔다라는 정보까지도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 오늘의 핵심 종목 결국에는 특별한 기술력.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수에, 그리고 잭팟 거래량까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영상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고요. 010-2280-7745, 제 번호거든요. 010-2280-7745로 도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도전하실 분들만 따로 드리고 있어요. 지금 초창기 단계이기 때문에 소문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번 한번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도전해 보시고, 큰 수익 나면 다시 영상 돌아오셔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른 거 바랄 거 없습니다. 항상 세력들에게 개인 투자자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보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010-2280-7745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